M1 맥북 에어 이천이십 년형을 사용한 지 어느덧 네 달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이번에 M2 맥북 에어가 나왔지만 M1 맥북 에어도 아직 판매가 되고 있다 보니까 둘 중에 어느 걸 구매해야 하는지 고민이신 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 제가 직접 사용하는 사람 입장에서 개인적으로는 M1 맥북 에어 지금도 충분히 나쁘지 않습니다. 일단 M1 사용자 입장에서 M2에서 바뀐 점 중 부러운 거는 맥세이프예요. 물론 경우에 따라 필요 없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개인적으로는 충전을 위해서 포트를 희생하지 않아도 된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더라고요. 근데 개인적으로는 이게 끝이에요. 물론 많은 부분이 개선이 되었지만 시작 백육십만 원은 가볍지 않은 가격대이기도 하고요. 에어를 구매하시는 분이라면 무거운 작업보다는 간단한 포토샵이나 가벼운 편집용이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거든요. 핸드폰으로 촬영한 포케이 육십 프레임 영상은 충분히 편집이 가능한 성능이다 보니까 아, 새로운 폼 팩터를 원하시는 분이 아니라면 M1 맥북 에어를 충분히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솔직히 이것보다 좀 더 좋은 성능을 원하시면은 M2보다는 M1 프로나 M1 맥스가 달려있는 맥북 프로 제품으로 가는 게 좀 더 맞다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솔직히 말해서 이번 M2가 우리가 기대했던 성능 향상치보다는 조금 딸리다 보니까 좀 애매한 감이 없지 않아 있어요. 애플은 이거를 새로운 폼 팩터 적용으로 약간 상쇄를 하려 했던 것 같은데, 아, 에어 라인업을 쓰는 사람들 입장에선 솔직히 그게 크게 와닿진 않거든요. 물론 지금 디자인이 질리기는 하는데 그렇다고 해서 이 디자인이 나쁜 건 절대로 아니니까요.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디스플레이 주사율만 좀만 높여줬어도 어, 충분히 메리트 있는 제품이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개인적으로는 이 부분이 정말 상당히 아쉽더라고요. 자, M2 맥북 에어와 M1 맥북 에어에 대한 이야기를 간단하게 해봤는데요. 궁금한 점 있다면 댓글로 꼭 남겨주시고요. 저는 다음에 다른 제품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레드노티였습니다.